친구들 안녕! 아주 아주 흥미로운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 유진이야. 오늘은 38과 가장 강하신 하나님만 믿어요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자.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3장 28절이야. 또박또박 큰 소리로 읽어보자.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아멘. 친구들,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것은 무엇일까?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호랑이? 넘실넘실 큰 파도가 치는 바다? 쾅쾅 쇠로 만든 망치? 우와, 친구들이 이야기해준 것들 모두 정말 세상에서 가장 강해 보여. 방금 이야기한 내가 생각하는 가장 강한 것을 여기 스케치북에 그려보자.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내 마음에도 가득가득 이 작은 입술 모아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다 그렸을까? 그럼 무엇을 그렸는지 말하고 왜 가장 강하다고 생각했는지 차례대로 이야기해보자. 친구들, 둘이가 그린 용보다 하나가 그린 슈퍼맨보다 훨씬 강하신 분이 계셔. 세상에서 가장 강하신 분은 누구일까? 나와 함께 알아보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우상을 만들었어. 그리고 모든 백성에게 명령을 내렸어. 나팔 소리가 들리면 누구든지 금신상에 절해라.
뿌! 나팔 소리가 들렸어. 친구들, 나팔 소리가 들리면 무엇을 해야 하지? 금으로 만든 우상에 절해야 해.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아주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질 거야. 무시무시한 명령에 모두 금신상에 절을 했어. 딱 세 사람만 빼고. 바로 하나냐, 미사엘, 그리고 아사랴야. 세 친구는 유다에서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이었어. 하나님을 섬기는 세 친구는 왕의 명령을 따를 수 없었어. 하나님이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야. 왕이시여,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씩씩 화가 난 느부갓네살은 세 친구를 불러 말했어. 지금 당장 금신상에 절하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절하지 않으면 너희를 저 뜨거운 풀무불 속에 던져 넣을 테다. 그럼 누가 너희를 구원해 줄 수 있겠느냐? 친구들, 느부갓네살이 세 친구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 스티커를 붙여보자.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 찬양해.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만 예배해. 내가 밟는 곳을 통해 하나님 높이리. 내가 서 있는 곳을 통해 하나님 기뻐.
활활 타오른 풀무불에 세 친구를 던져 넣을 거라고 말했어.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들은 세 친구는 어떻게 했을까? 세 친구는 조금도 고민하지 않았어. 왕이시여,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실 거예요. 만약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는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세 친구는 왕의 명령에도 두려워하지 않았어. 세 친구가 누구를 믿고 두려워하지 않았는지 글자를 따라 써보자.
쫑긋쫑긋 귀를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보자.
말랑말랑 나의 마음은 벌써 행복해졌어요.
잘했어. 그럼 큰 소리로 읽어볼까? 하나님이 구해 주실 거예요. 세 친구는 하나님을 믿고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았어. 금신상에 절하지 않은 세 친구는 왕의 명령대로 풀무불에 던져졌어. 풀무불이 너무 뜨거워 세 친구 던진 사람도 불에 타버렸어. 친구들, 풀무불 속에 들어간 세 친구는 어떻게 되었을까? 세 친구가 어떻게 되었는지 스티커를 붙여보자.
한 걸음 또 한 걸음 말씀 따라 기쁨으로 걸어가네. 한 걸음 또 한 걸음 말씀 따라 감사하며 걸어가네. 혼자일 때 기쁨 주시고 두려울 때 새 힘 주시며.
친구들, 세 친구가 불에 다 타버렸어? 그래, 모두 풀무불에 안전했어. 어머나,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야? 풀무불에 들어간 사람은 3명인데 한 사람이 더 있어. 느부갓네살은 깜짝 놀랐어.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하나님을 믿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않은 너희를 구원해 주셨구나. 친구들, 풀무불 속에 던져진 세 친구를 누가 지켜주었어? 그래, 하나님이 지켜주셨어. 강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굳게 지킨 세 친구를 지켜주셨어. 친구들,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 중의 왕이야. 아무리 강한 것도 하나님보다 강할 수 없어. 강하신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을 보호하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나라 백성을 지켜주시는 가장 강하신 분이야. 친구들, 우리 오늘 꼭 기억해야 할 말이 있는데 한번 크게 읽어볼까? 가장 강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친구들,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는 가장 강하신 분이 누구지? 그래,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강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만들기를 할 거야. 여기 동그라미 두 개와 손바닥 그림이 있어. 동그라미 하나에는 풀무볼 속에서 안전한 새 친구 그림이 있어. 또 다른 동그라미에는 지구 그림이 있어. 먼저 두 개의 동그라미를 접는 선을 따라 반으로 접었다 다시 펴줘. 이 두 개의 동그라미를 손바닥에 붙일 거야. 그런데 동그라미 뒷면에 있는 같은 모양이 만나도록 붙여야 해. 먼저 하트 모양, 동그라미 모양을 각각 같은 모양이 그려진 손바닥에 붙여보자. 이제 별 모양과 별 모양이 만나도록 붙여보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 오늘을 축복으로 채우시는 하나님, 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풀무볼에서 새 친구를 안전하게 지켜주셨어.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강하신 분이야. 가장 강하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고 보호하셔. 가장 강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벌써 마칠 시간이야. 우리는 다음번에 또 만나기로 약속하자. 그럼 나 유진이가 기도하고 인사할게. 하나님, 하나님은 가장 강하신 분이에요. 어떤 어려움에도 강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음을 지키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